개봉하기 전부터 평가가 극과 극을 달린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82년생 김지영입니다. 영화 82년생 김지영은 제목처럼 82년생인 지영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녀는 국문과를 나와 직장 생활을 했었지만 지금은 아이를 낳고 가정주부로 일하고 있죠. 영화는 가정주부인 지영이 주변 환경들로 인해 서서히 병들어가고 다시 극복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현재 시점으로 영화가 흘러가다가 중간중간 과거 장면들이 나오며 지영의 마음을 병들게 했던 사건들을 등장시키는 식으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영화를 보기 전엔 이 영화가 남성과 여성의 갈등, 그러니까 젠더 갈등의 중심을 두고 이야기를 진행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했었습니다. 물론 영화의 시선이 우리 사회가 여전히 가부장적이고 남성 편의적이라 말하고 있긴 하지만 그와 거의 비슷한 정도로 많은 분들이 공감할 만한 주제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육아휴직과 경력단절에 대한 거였는데요. 요 근래 뉴스에서 출산율 감소 문제에 대해 얘기하는 걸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젊은 사람들이 애를 안 낳는다 이거죠. 그런데 아기는 낳아놓으면 혼자 자라나요? 돌봐줄 사람이 있어야죠. 그러나 남편이 육아휴직을 쓰기엔 이런저런 이유로 사실상 매우 어렵고, 그렇다고 아내 혼자 아기를 키우고 나면 경단녀가 되어버리는 게 지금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영화 82년생 김지영은 이런 부분들을 영화의 주요 갈등 소재 중 하나로 다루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선 82년생 김지영이 우리 사회에 상당히 필요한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지 않나 싶어요. 계층과 권력 혹은 역사적인 메시지를 담은 영화들은 많았지만 이렇게 우리 삶과 밀접한 부분들을 중심으로 다룬 영화는 흔치 않았습니다. 때문에 이런 면에 있어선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싶어요. 그러나 또 한편으론 보고 나서 상당히 아쉬운 부분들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초반부는 지영에 대해 충분히 공감할 만하게 묘사됐습니다. 딸 아영이를 데리고 공원에 간 지영에게 가정주부라 부럽다고 수군덕거리는 장면들도 그렇게까지 남녀 대결 구도로 보이지는 않았어요. 충분히 겪을 수 있을 만한 상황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화장실 몰카 부분이라던가 지영을 맘충이라고 욕하는 회사원들이 나오는 부분은 상당히 자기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몰카 같은 경우 많은 여성들이 걱정하는 내용이라고는 하나 영화에서 자연스럽게 보여지진 않았습니다. 계속 지영 아니면 남편 대현 혹은 그들의 가족 시점으로 이야기가 흘러가다가 갑자기 처음 등장하는 여직원 시점으로 옮겨서 몰카에 대한 에피소드가 진행되는데 몰카에 대한 이야기를 넣기 위해 무리하게 추가한 부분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지영에게 맘충이라고 대놓고 들으란 듯이 욕하는 회사원들 장면도 그다지 납득가는 장면은 아니었어요. 맘충이란 단어가 모든 아기 엄마들을 뜻하는 게 아니잖아요. 식당이나 카페 같은 곳에서 아이가 시끄럽게 떠든다거나 뛰어다니는데도 제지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생긴 단어죠.
그런데 영화 속에서 지영이 맘충이란 욕을 듣는 장면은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아영이가 옷을 잡고 매달려서 커피를 바닥에 쏟았고 지영은 서둘러 손으로 커피들을 치웠죠. 솔직히 멀쩡한 사람이면 거기서 휴지라도 뽑아서 도와주면 도와줬지 그 모습을 보고 맘충이라고 욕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이 장면도 지영의 고통을 표현하기 위해서였다고는 하나 자연스럽지는 않았습니다. 영화를 보면서 지영이 겪는 아픔들이 과한 피해의식이라고 여겨지는 느낌은 없었는데 오히려 이런 몇몇 자기적으로 느껴지는 에피소드들이 불특정 다수의 남성들을 여성들에 대한 가해자로 보이도록 만들어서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대현과 대현의 동료 직원이 육아휴직 얘기를 하는 장면을 통해선 남자나 여자나 모두 힘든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저런 몇몇 장면들이 들어감으로 인해 그래, 남자든 여자든 힘든 거 맞아. 근데 그래도 남자는 여자보단 덜 힘들어 라고 말하는 듯 했어요. 육아휴직, 경력 단절, 그리고 특히 주부 우울증 등 요즘 우리가 꼭 생각해봐야 할 문제들을 짚어주긴 했지만 이런 메시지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하기엔 영화의 서술 방식이 남성에게 있어서 약간은 공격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진행시키고 맘충이라 욕하는 장면처럼 지나치게 날을 세운 장면들을 다듬어서 내놓았다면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감동받을 작품이 됐을 텐데 참 아쉬운 부분입니다.